성인성 으 십일 가시. 오른쪽에 철봉 디귿가 있고 아래에 가시가 있으며 아래에 으 이가 붙어 있으면 성인성 사급. 한자는 한글 사물 숫자 수학기호로 이루어진 문자입니다. 한자 스펠링 일곱 개. 의, 니은, 디귿, 바나나, 가시점. 성인성에서 한글 모음 은은 몇 개가 있나요? 여섯 개가 보이나요? 은은 하늘이라는 의미인데요. 왼편에 있는 귀를 보십시오. 여기서 가로로 된 직선을 찾아보면 의 세 개가 보일 거예요. 의 세 개는 셋째 하늘이라는 의미입니다. 오른쪽에 있는 철봉 디귿을 보면 철봉 디귿 아래에 의가 붙어 있어요. 왜 철봉 디귿 아래에 의가 붙어 있을까요? 빛이 가득한 하늘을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. 아래쪽에 있는 사람을 보면 사람의 몸에 두 이가 붙어 있어요. 의 두 개는 두 하늘이라는 의미입니다. 성인성에서 한글 모음 이는 몇 개가 있나요? 세 개가 보이나요? 이는 사람을 의미하는데요. 셋째 하늘을 보십시오. 셋째 하늘에 십일의 변형이 붙어 있어요. 왜 셋째 하늘에 십일의 변형이 붙어 있을까요? 셋째 하늘에 있는 두 사람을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. 아래쪽에 있는 두 이를 보면 두 하늘 가운데에 사람이 서 있어요. 왜 두 하늘 가운데에 사람이 서 있을까요? 두 하늘이 사람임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. 두 하늘은 모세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. 성인성에서 한글 자음은 무엇이 있나요? 디귿입니다. 디귿은 빛이라는 의미인데요. 디귿의 변형인 철봉 디귿으로 표현하였습니다. 성인성에서 가시는 몇 개가 있나요? 두 개가 보이나요? 가시 두 개는 두 희생을 의미합니다.